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구 동천초등학교 동문화팀의 황기성.
대구 동천초등학교 동문화팀의 김유민.
이다연입니다.
2022년 5월 25일자 연합뉴스에서 10명 중 4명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이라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학생들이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데이터량과 사용시간의 연관성을 조사하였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생각하는 적절한 스마트폰 사용시간과 데이터량을 조사하여 스마트폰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스마트폰 사용이 시력저하에 영향을 주는지를 조사해 스마트폰의 과사용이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준다는 것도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설문조사는 대구 동천초등학교 6학년 학생 남녀 구분 없이 100명을 대상으로 구글 설문지를 사용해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한 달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량별 학생 수를 조사하였습니다. 29%의 학생들이 무제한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었고 10GB 이하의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는 학생들이 26%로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놀랍게도 자신의 데이터 사용량을 모른다고 응답한 학생이 22%로 비교적 높은 비중을 차지하였습니다. 이는 자신이 사용하는 데이터량에 관심이 없는 학생이 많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데이터 사용량별 이용시간이 실외와 실내에서는 어떻게 다른지 조사했습니다. 실외에서는 요금제에 따라 정해진 데이터량만큼만 사용할 수 있는 반면에 실내에서는 공용 와이파이를 사용하면 자신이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량과 상관없이 많은 양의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구분하여 조사하였습니다. 우측 그래프는 데이터량에 따른 실외 사용시간을 나타내고 좌측 그래프는 실내 사용시간을 나타냅니다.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량이 증가할수록 실내와 실외 사용시간 역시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1GB 이하의 데이터를 사용하는 학생들은 실외 사용시간은 적은 반면 실내에서는 2시간 이상 사용하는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이는 부모님께서 데이터량을 제한하여도 스마트폰 사용시간을 완벽히 줄일 수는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추가적으로 스마트폰 사용과 시력과의 관계를 조사해보았습니다. 연두색 부분이 자신의 시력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이고 분홍색 부분이 자신의 시력이 좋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입니다. 한 달에 1GB 이하의 데이터를 사용하는 학생들의 절반이 시력이 좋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반면 그 외에 많은 데이터를 사용한 학생들에서는 10에서 20% 정도만이 시력이 좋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시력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학생들만을 대상으로 스마트폰 사용이 시력 저하의 원인이 된다고 생각하는가에 대한 추가 조사를 하였습니다. 90.5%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렇다고 응답하였고, 이는 학생들 스스로 스마트폰 사용이 시력에 나쁜 영향을 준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하는 한 달 동안의 데이터 적정량은 얼마일까요? 34%의 학생이 10GB 이하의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이 적정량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무제한 사용이 적정량이라고 생각한 학생도 29%로 높게 나왔습니다. 또 어느 정도의 데이터량이 한 달 동안 사용하는 것이 적절한지 판단하지 못하는 학생들도 12%였습니다. 학생들은 스마트폰의 과도한 사용이 시력 저하 등 여러 문제를 일으킨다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이터 사용량을 조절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학생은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청소년의 스마트폰 중독, 과의존 수가 매년 증가하고 있고 이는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더욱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학교와 가정에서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청소년의 스마트폰 중독 및 과의존을 해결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하고 정확한 방법은 학생들 스스로 스마트폰 사용을 조절하는 힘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이번 자료 분석을 통해 부모님께서 데이터를 제한하더라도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완벽히 줄어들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하였고, 심지어 데이터량에 무관심한 학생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중독과 과의존에서 벗어나 자기 통제력을 가진 현명한 사용자가 되기 위해 시간 제한 앱을 사용하거나 실천 노트를 작성하여 스스로 스마트폰 사용을 조절할 것을 제안합니다.
통계 포스터를 바탕으로 우리가 생각한 데이터 적정량은 1GB였고 평균 사용시간은 1시간이었는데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들도 우리의 생각과 비슷하게 초등학생 하루 적정 스마트폰 사용시간으로 55분을 권장한다는 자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스스로 자신의 스마트폰 사용량과 사용시간을 정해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통계 포스터를 만들면서 통계 자료는 우리가 궁금했던 문제의 결론을 낼 수 있고 해결 방법을 제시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100명이라는 적은 수의 친구들이 조사 대상이었지만 그래프를 분석한 것을 바탕으로 이야기하니 더 설득력 있게 우리의 생각을 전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통계 자료의 중요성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상 동물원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